길이가 일이고 중심각이 이분의 파인 부채꼴이 있는데요. 지금 피오에이치랑 피에이치큐랑 같도록 어, 지금 잡았습니다. 점 Q를. 문제에서 요구한 거는 오에이치큐의 넓이를 S세타라고 하는 거니까 이 S세타를 어, 세타에 관한 식으로 표현을 해야 되거든요. 일단 반지름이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활용을 좀 하도록 할게요. 자, 오피가 일이잖아요. 그럼 요 피에이치, 요 피에이치는 여기 일이고 세타니까 사인 세타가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요 점을 뭐 n이라고 한다면 요 에이치엔 같은 경우에는 뭐가 되냐면 사인 세타에다가 어, 코사인 세타를 곱한 게 돼요. 그죠? 요렇게 이제 나타나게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오에이치 같은 경우에는 코사인 세타가 되겠죠. 자, 그러면 요 오엔, 오엔은 어, 코사인 세타에다가 다시 또 코사인을 취해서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됩니다. 여기 직각이니까요. 그죠? 여기 코사인 세타고 여기 세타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큐엔을 구할 건데 큐엔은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가 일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일이고 여기 코사인 제곱 세타잖아요. 그럼 피타고라스를 쓰게 되면 루트 일 마이너스 코사인 네 제곱 세타 이렇게 되겠죠. 왜 이제 이런 식으로 할 거냐면 문제에서 S세타를 구하라고 했는데 이 S세타는 자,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을 큐에이치로 잡고요. 어, 높이를 오엔으로 잡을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큐에이치는 뭐냐면 루트 어, 일 마이너스 코사인 네 제곱 세타 더하기 그 다음에 어, 에이치엔이었죠. 자, 사인 세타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높이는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limit 세타가 영에 대한 우극한으로 갔을 때 세타 분의 자, 이분의 일 곱하기 S세타 이제 식에다가 뭘 쓸 거냐면 자, 요걸 쓸 건데 얘를 보면 네 제곱이잖아요. 그럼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곱하기 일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요 전체에 루트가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그럼 얘가 사인 제곱 세타니까 루트 밖으로 나오게 되면 사인 세타로 나오겠죠. 즉 요걸 사인 세타로 이렇게 묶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루트 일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고요. 여기 사인 세타로 묶었으니까 플러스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세타분의 사인 세타 요거는 극한값이 일이죠. 자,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자, 여기에다가 세타 영 집어넣으면 루트 이가 되고요. 플러스 일 곱하기 일이 됩니다. 그러면 이분의 루트 이 플러스 일이 되겠죠. 그러면 정답은 일 번이에요.